저희 옷가게 물건 들어오는 날은 한국전쟁은 전쟁도 아니요 라는 풍문이 있습니다. 이날 하루만큼은 대박집 맞습니다. 요즘 좀 줄긴 했지만. 하루 대박집 사장의 수다 떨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
음, 안녕하세요. <laughs> 새로 물건을 안 해왔어. 아, 왜, 왜?
저번 주에 그랬잖아. 다 찍는 거라. 이번 주 정리할 거라고 했잖아.
아, 내가 얘기할 거야? 정리 에어컨 추운데 왜 이렇게 덥지? <laughs> 최대로 낮춰놓은 건데, 내가?
마스크 쓰고 하니까 덥지.
아, 어서오세요.
어, 치마 이쁘다. 어, 나한테
언니 고를 때 좀 야시시한, 응, 좀 약간, 글쎄요.
야해.
그 약간 그럴 것 같기도 한데? 응?
싸게 안 될까?
어, 그거 싸게 해놓은 거예요. <laughs> 들어가세요.
나 안경 쓰고 왔잖아.
안경 내가 여기 안쪽에 놔뒀는데? 어.
이거 두 개 줘.
응, 네. 어, 어떤 거죠?
이거 이거 여기서 꺼낸 거.
어, 요, 요, 어, 요거 근데 요거는 소매가, 아, 봤어요? 아, 한쪽이 조금 늘어져서 내가 이렇게 뺀 거야.
어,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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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으면 저거 입으면 되니까.
다른 건 멀쩡해. 어, 맞아요, 맞아요. 어, 네, 이쁘게 입으세요.
돼요.
들어가세요. 그런 적 있었어. <laughs>
근데 맞는 게 하나도 없잖아.
어, 진짜 사이즈가?
이거 하나밖에 없어.
어, 아, 허리 그런 꼬무줄? 그리고 지금 꺼낸 건 다 꺼낸 거야, 언니.
저번처럼 그거 몇 개 가지고 좋던데.
<laughs> 어, 그래도 그것도 딴 사람 입은 쫄인데.
그래서 한번 놀러다니는.
<laughs> 어디요? 어, 그냥, 그쵸. 아무 가리고 이러면은 그냥. 근데 언니 일할 때도 입으실 거예요?
아니, 일할 때도 불편한데, 많이 튀어서 안 불편한데.
어, 아, 그래요? 언니가 근데 치마가 항아리밖에 없지 않아요?
어, 그래서 지금 이런 게 없어서.
응, 그래서, 어, 예쁘긴 예뻐. 그 바지가 여기 이쪽 게 조금 커요. 여기, 여기다 모아놓은 거. 요 모아놓은 거 티도 여기 게 좀 크고. 뭐요?
이거. 아, 백육십오에 남자 거네.
그거?
백칠십오, 백육십오에.
근데 이렇게 남자들이 배가 나오셨으면 좀 부담스러워하지 않을까? 근데 너무 부, 너무 붙는 스타일이면 좀 그렇지 않을까?
아, 아니. 이게 사이즈가 칠십칠이에요?
그 칠십칠 이상이었던 것 같긴 한데? 칠십칠보다 더 컸나? 어쨌나 기억이 안 난다.
칠십칠도 칠십칠. 칠십칠?
응. 아주, 입어봐요, 언니.
괜찮은 것 같은데?
응. 오랜만에 하는데 물건을 안 해온 날 왔어요, 언니가. <laughs> 그 언니가 좋아하는 마바지 같은 거 여기 언니가 많이 가져왔어요.
우리도 다 전체가 여기 오시오.
<laughs> 어서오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히 계세요.
네, 들어가세요. 어, 희한하다. 오늘 왜 물건을 안 해왔는데 다들 오랜만에 오시지? <laughs> 나 미치겠네. 일만 육천 원이고요. 삼만 팔천 원? 만 원만 주세요. 감사합니다. 네, 어서오세요. 네. 어, 그래도 뭐가 나왔네. 이거 맞았어요? 사이즈가?
네, 그건 맞네.
오.